안녕하세요. 문학줍줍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손에 쥐어드릴 작품은 루이자 메이 올콧의 작은 아씨들입니다. 작가 루이자 메이 올콧은 1832년에 미국 펜실베니아에서 태어납니다. 네 자매 중 둘째로 태어났는데 그의 아버지는 목사이자 철학자였죠. 도덕적으로 엄격하게 자녀들을 양육했는데 노예 노동으로 생산된 목화를 쓰기가 싫어서 면으로 지어진 옷을 입지 않을 정도였다고 합니다. 작가는 10대 때부터 교사 생활을 하는가 하면 남북전쟁 때는 간호사로 종군하여 참전하기도 했죠. 이런 다양한 경험들이 그녀의 작품 세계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작가로서는 오늘 소개해드릴 대표작 작은 아씨들을 비롯해서 8명의 사촌들, 라일락 아래에서 등 많은 작품들을 남겼는데요. 온화하고 따뜻한 느낌을 전해주고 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노예제 폐지, 여성권리 신장 등 당시로서는 진보적인 사상을 가졌던 지식인으로도 알려져 있죠. 아마도 많은 분들이 작은 아씨들이라는 제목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두에게 친숙한 이 작품은 1868년에 발표된 소설입니다. 그해 7월에 1부가 완성되어 출간된 이후에 인기가 좋았는지 2부가 곧바로 연말에 출간되었고 다음에 합본이 출간되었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작가 루이자 메이 올콧의 자전적 소설인데 그녀의 삶이 이 작품 속에 진하게 녹아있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작품은 상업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평단에서도 호평을 받았는데요. 그 때문인지 정기적으로 영화화되어 관객들에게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마치 가문 네 자매의 각기 다른 성격과 삶이 영화화된 캐릭터로서 충분히 매력적이기 때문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 소설은 가족소설이면서 성장소설이고 현대적 관점에서 충분히 재해석할 만한 작품입니다. 단순히 어린 때나 읽은 소설이라고 치부해버리기엔 너무 아까운데요. 그럼 같이 이 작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치 가문의 네 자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첫째인 메그, 둘째인 조, 셋째 베스, 그리고 막내 에이미가 그들이죠. 이들 중 둘째인 조가 실질적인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집안의 이웃에는 로리란 소년이 살고 있는데요. 로리와 조는 절친한 친구가 되고 줄거리 진행에 많은 역할을 합니다. 그 외에 로리의 가정교사인 존 브룩과 프리드리히 바이르가 등장하는데 각각 자매들 중 누군가와 결혼을 하게 되는 인물들입니다. 그 상대가 누군지는 줄거리를 설명드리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들이 이 작품의 주요 등장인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주요 줄거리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 가문에는 메그, 조, 베스, 그리고 에이미라는 네 자매가 있는데 그들은 어머니와 살고 있었고 아버지는 전쟁에 군목으로 참전한 상태입니다. 그들의 집안은 예전에 꽤 부유했지만 어떤 일로 인해 가세가 기울어 지금은 가난을 견디며 검소한 생활을 하고 있었죠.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자 어머니는 넉넉치 않은 살림에 근처에서 더 어렵게 살고 있는 독일인 가정을 돕고 딸들도 음식과 용돈을 보탭니다. 이런 사실에 감동한 이웃의 대저택에 살고 있는 노인 로렌스가 그들에게 크리스마스 선물을 해주는데요. 그들의 이웃인 로렌스는 자매들 중 둘째인 조 또래의 손자 로리와 함께 살고 있었는데 완고해 보이는 외모 탓에 두려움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메그와 조는 인근에서 열린 파티에 초대를 받고 거기서 조는 이름만 알고 있던 옆집 아이 로리와 처음 만납니다. 비슷한 성격의 두 사람은 금방 마음의 장벽을 허물고 얼마 후 조는 로렌스 노인에 대한 두려움을 이겨내고 저택을 찾아가 로리와 로렌스 두 사람과 친해지죠. 그날 이후 로리는 자매들의 집에도 자주 오가며 그들과 깊은 친분을 쌓아나갑니다. 한편 음악을 좋아하는 베스는 로렌스에게 피아노 연주를 해주고 똑같이 음악을 좋아하던 그만한 또래의 딸을 잃은 적이 있는 로렌스가 베스에게 작은 피아노를 선물해주는 훈훈한 장면도 연출되죠. 자매들은 비록 가난하지만 서로를 아끼고 때로는 싸웠다가 화해하기도 하면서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얼마 후에 영국에서 살고 있는 로리의 친척들이 미국으로 놀러오고 로리의 초대로 자매들이 그들과 함께 야유회를 나가게 되죠. 거기서 메그는 로리의 가정교사 존 브룩과 친해지는데 사실 존은 메그를 남몰래 사랑하고 있었고 메그가 잃어버린 장갑을 몰래 간직하고 있는 그의 모습을 본 로리가 그의 마음을 알아차립니다. 한편 존은 문학을 사랑하는 문학 소녀였고 자신이 시나 소설을 쓰는 것을 좋아했는데 신문사에 짧은 단편 소설 두 편을 내서 신문에 실리는 쾌거를 이루죠. 존은 로리로부터 존이 언니를 사랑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자 그가 언니를 빼앗아갈 것이 두려워 마음에 적개심마저 갖습니다. 얼마 후 전쟁에 나갔던 아버지가 부상을 당해 워싱턴의 병원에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어머니가 급히 그곳으로 떠났는데요. 이웃 로렌스의 배려로 존이 그녀와 동행하고 자매들만 집에 남게 됐는데 그러던 어느 날 베스가 심한 열병을 앓게 됩니다. 메그와 존은 막내 에이미에게 병이 옮을까봐 친척 어른인 마치 대고모에게 에이미를 맡기고 베스를 지극정성으로 돌보죠. 소식을 전해받은 어머니가 급히 집으로 돌아오고 조에게 존이 메그를 사랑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언니를 빼앗길 거라는 조의 근심이 더해만 갑니다. 얼마 후 베스의 건강이 회복되고 부상을 입었던 아버지도 회복되어 집으로 돌아오면서 가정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오죠. 그리고 메그에 대한 사랑을 키워오던 존이 마침내 메그에게 청혼하고 존이 기반을 잡는 대로 결혼하기로 합니다. 3년의 세월이 흘러 존과 메그는 결혼해 근처의 작은 집에서 신혼살림을 시작하죠.
한편 사실상 작가의 길을 걷기 시작한 조는 신문사가 원하는 대로 자극적인 작품들을 쓰면서 돈을 버는데 더 문학성 있는 작품을 쓰길 바라는 부모의 바람에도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당시 조는 독립심이 강하면서도 고집이 센 아이였고 때문에 자매의 친척인 캐럴 숙모가 한동안 유럽에 체류하면서 조 대신 온화한 막내 에이미를 데려가죠. 사실 막내 에이미는 미술에 관심과 재능이 있어서 로마에 가보고 싶었던 차였기 때문에 감사한 마음으로 숙모를 따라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그런가 하면 원래 체력이 약했던 베스가 시름시름 앓게 되는데 조는 그것이 자기 친구 로리에 대한 짝사랑 때문이라고 생각하죠. 로리가 자신에게 호감을 가지고 있음을 진작에 눈치챈 조는 동생에게 상처를 주는 것이 싫어 잠시 집을 떠나 다른 도시의 가정교사로 가기로 합니다. 그는 그곳에서 가정교사로 일을 하면서 소설 쓰는 것을 계속했고 자극적인 내용으로 신문에 연재를 하면서 돈 버는 것을 계속하죠. 조는 그 집에서 만난 또 다른 가정교사 프리드리히 바이르와 알게 되고 넉넉하진 않지만 올곧고 지혜로운 그에게 호감을 느껴 친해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조는 바이르에게 영향을 받아 자신이 신문에 내고 있는 소설의 내용이 부끄럽게 느껴지고 더 이상 그런 글을 쓰지 않겠다고 다짐하죠. 얼마 후 가정교사 기간이 끝나 조는 집으로 돌아오는데 그 사이에 로리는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 조에게 사랑을 고백하지만 연애에 관심이 없던 그녀에게 거절당합니다. 그 이후 조는 날이 갈수록 건강을 잃어가는 동생 베스를 돌보는 데 전념하고 실연을 당한 로리는 유럽으로 건너가는데 거기서 에이미와 재회하죠. 로리와 에이미는 어렸을 때와는 또 다른 서로의 모습에 호감을 가지게 되고 에이미는 실연 후 게으르게 살던 로리를 깨우칩니다. 그 사이 베스의 건강은 급속도로 악화되어 결국 그녀는 죽음을 맞고 가족들은 슬픔 속에 베스를 떠나보내게 되죠. 유럽에서 이 소식을 접한 에이미는 로리가 자신에게 큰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두 사람은 연인 사이가 되어 결혼까지 해 미국으로 돌아옵니다. 한편 자매들을 다 떠나보내고 혼자 집에 남게 된 조는 혼자 살면서 작가로 살겠다고 생각하지만 마음 한켠에 외로움을 느끼죠. 그러던 어느 날 바이르가 자매들의 집에 방문하고 조는 과거에 그에게 가졌던 호감이 애정으로 발전함을 자각합니다. 그녀는 떠나려는 바이르를 찾아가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고 바이르 역시 조에게 사랑을 고백함으로써 두 사람 역시 결혼을 하죠. 시간이 흘러 마치 대고모가 사망하면서 조에게 대저택을 남기고 조와 바이르 부부는 그곳에 자선학교를 세워 아이들을 가르치는 삶을 살아갑니다.
이제 이 작품의 감상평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소설은 왜 평범한 일상의 해피엔딩을 그리고 있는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소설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말랑말랑하고 달콤한 솜사탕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치 가문의 네 자매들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이 작품은 매 챕터마다 하나씩의 에피소드를 다루고 있는데 대부분 해피엔딩으로 마무리되죠. 등장인물들은 각자 아픔을 겪기도 하고 자신의 삶에 대한 고민을 하기도 하지만 결국엔 깨달음과 교훈을 얻고 자신의 삶에 감사하는 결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겪는 아픔이나 고민이라는 것도 사실은 지극히 평범하고 아기자기한 것들인 경우가 많아 읽으면서 절로 미소가 떠오르게 되는 것이 사실이죠. 때문에 청소년기에나 이 작품이 어울리지 인생의 산전수전을 겪으며 살아가는 성인들에게는 이 작품이 맞지 않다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는 작가 루이자 메이 올콧이 이처럼 지극히 평범한 에피소드들을 다루는 이유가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바로 평범하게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도 감사할 것이 있고 배우고 깨우칠 것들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말하고 싶었던 것 아닐까 하는 건데요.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가끔 이렇게 동화책처럼 유쾌한 일들이 펼쳐지고 덕분에 우리는 위로를 받는다. 작품 속에 나오는 이 문장이 이 소설을 제일 잘 요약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말처럼 이 작품에 나오는 사건들은 어찌 보면 지극히 평범하고 별것 아닌 내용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등장인물들은 그 사건을 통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순간순간 나오는 네 자매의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는 그 자체로 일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스스로를 생각해보게 만드는 잠언이 되기도 하죠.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내고 감사하는 마음을 자존심을 이기는 법이다 라는 문장이나 원래 그렇다. 25살 아가씨의 눈에 30살은 세상의 종말처럼 느껴지게 마련이다. 하지만 막상 닥쳐보면 30살도 그리 암울하지만은 않다. 같은 문장만으로도 이 작품의 가치는 충분하죠. 이렇게 생각하면 어쩌면 이 작품은 작가가 후대를 살아가는 인생의 후배들인 독자들에게 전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해주기 위한 통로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평범한 일, 별것 아닌 일로 고민하고 아파하는 것이 사실 우리 자신의 모습이란 점을 생각하면 이 소설은 분명 보편적인 인간의 모습을 담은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작가 루이자 메이 올콧의 현신인 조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마치 가문의 네 자매 중 주인공이라고 할 수 있는 인물은 둘째인 조라고 할 수 있는데 그녀는 많은 부분에서 작가 자신과 닮았습니다. 네 자매 중 둘째라는 점과 문학을 사랑하는 문학 소녀로서 소설을 투구하기도 한 점이 그렇고 강한 독립심으로 독신으로 살려는 마음가짐도 그렇죠. 실제로 작가 루이자 메이 올컷은 평생 독신으로 살면서 많은 작품들을 남겼는데 조에게 스스로를 많이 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학가로서의 조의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작가로서 평생 했던 고민과 그녀 자신의 문학관을 확인할 수 있죠.
조는 저급하고 자극적이지만 상업적으로 잘 팔리는 소설과 인기는 없지만 고차원적인 소설 사이에서 고민합니다. 처음에 조는 돈을 빨리 벌고 싶은 마음에 전자를 택하지만 바이르의 말을 듣고 마음을 바꿔 저급한 글을 쓰지 않겠다고 다짐하죠. 정말 멀쩡한 사람들이면 세상에 해를 끼치면서 정직하게 생계를 이어간다고 생각하진 않을 겁니다. 독에 사탕을 섞어 아이들에게 먹일 권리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바이르가 조에게 한 이 말은 사실 작가가 스스로를 타이르며 하는 말이라고 해도 무관할 것 같습니다. 이처럼 작가 그 자신이라고 할 수 있는 조와 작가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작품 말미에서 드러나는데 바로 조가 바이르와 결혼을 한 것이죠. 작가는 평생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조를 마지막 부분에서 결혼을 하도록 한 이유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자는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하는 것이 곧 성공이고 행복이라는 당시 사회적 인식이 반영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조가 행복한 결혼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산다는 결론을 맺을 경우 당시 독자들의 외면을 받게 될지 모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가 결혼한 후에도 남편과 동등한 입장에서 자선사업가로 변신하는 결말을 맺는 것도 재미있는 부분입니다. 작가 자신이 결혼해서 산다고 하더라도 평범한 주부로서가 아니라 사회에 기여하는 삶을 살 것이라는 의지의 표명처럼 보여지기 때문이죠. 이 작품의 조는 분명히 작가의 삶과 의지를 표현하는 작가의 헌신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작가는 이 작품을 통해 고전적인 성관념을 비틀고 있다는 겁니다. 이 소설을 읽다 보면 한 가지 재미있는 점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바로 조와 로리의 이름이 그것입니다. 네 자매 중 둘째인 조의 본명은 조제핀이지만 사람들로부터 조라는 애칭으로 불리고 있죠. 그런데 이 조라는 애칭은 남자에게도 쓰이는 중성적인 이름입니다. 반면에 로렌스 가문의 손자 로리의 본명은 시어도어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애칭은 테드가 되어야 하지만 스스로 로리라고 불러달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여자에게 붙여지는 애칭이죠. 남자 이름으로 불려지는 조와 여자 이름으로 불려지는 로리는 실제로도 고정적인 여성이나 남성의 캐릭터에서 약간 벗어나 있습니다. 조의 경우에는 상당히 털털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는데 얌전해야 한다는 19세기 여성상과는 거리가 있는 모습이죠. 전형적인 여성적인 특성은 그녀의 언니인 메그에게 집중되어 있고 조는 사실 이름처럼 성별의 구분이 가지 않은 행동이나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인지 조의 절친한 친구인 로리는 첫 만남부터 그녀에게 조라는 남자 이름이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로리는 조라는 이름이 딱 맞는다고 생각하는 표정이었다.
그런가 하면 로리의 경우에도 전형적인 남성상이라고 할 수 있는 무겁고 진중한 모습과는 다른 가볍고 쾌활한 모습을 자주 보여줍니다. 그는 여러 가지 사건들로 인해서 자주 흔들리고 넘어지는 모습이라 전형적인 남성상을 기대하는 독자들이라면 실망감을 안겨줄 가능성이 크죠. 조에게 시련을 당하고 방황하다가 소위 남자답게 끝내 혼자 일어서지 못하고 에이미의 도움을 받고서 회복되는 모습이 하나의 예입니다. 한마디로 조와 로리는 고정된 성관념에서 분명히 어느 정도 벗어난 인물들로 그려지는데 고정된 성 역할에서 해방된 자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합니다. 조에겐 조의 개성이, 로리에겐 로리의 개성이 있는데 고정된 성관념을 중시한다면 이들의 개성은 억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에게는 각기 다른 자신만의 모습이 있는데 이를 성관념에 의해 억지로 변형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조와 로리를 통해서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이 소설은 이런 면에서 분명히 현대적인 감수성을 가지고 있는 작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까지 작은 아씨들 줍줍이었습니다. 최근에 영화가 개봉되어서 영화를 보신 분들이 원작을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요. 영화 내용과 원작을 한번 비교 대조해 보시는 것도 재미있는 감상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문학줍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